오늘은 뭐 신기하는 날이에요. 저 기계가 지나가면 뭐가 심어져요. 찌우비니TV. 힘내세요. 우리가 있잖아요. 할배 힘내세요. 우리가 있어요. 힘내세요. 할배 사랑해요. 우리 할아버지 정말 잘 심었죠? 근데 할아버지 눈에 이상한 것이 나타났어요. 바로 바로 으악! 이게 뭐예요? 너무 징그러워. 넌 누구니? 비니가 뱀이래요. 비니야, 너도 너무 무섭지? 진짜 뱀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엄마 빨리 검색해보면 안 돼요? 우리 비니 정말 많이 무섭구나. 엄마가 검색해보니 이 친구의 이름은 바로 바로 드렁허리. 이름도 좀 특이하네. 어, 개구리다. 귀여운 청개구리네. 개구리야, 잘 가. 안녕.
안녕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사랑해요.